교회는 그냥 툭 치면 반공입니다. 진화론이 유물론이죠. 진화론이 사회적으로 물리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공산주의입니다. 목사 10명이 모이면 10명이 다 반공이어야 합니다. 성도 10,000명이 모이면 다 반진화론, 반공산주의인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목사가 이걸 이야기하는데 논쟁으로 이어지거나 말이 길어지면 가짜 목사니까 빨리 피하세요. 피하시기 전에 친절히 가르쳐 주세요. 성령이 내주하시는 사람이면 틀렸다는 것을 인정하고 회개합니다. 저는 그런 것을 본 경험이 많습니다. 제 신앙생활 내내 진화론과 공산주의와 싸웠기 때문입니다. 진화론과 공산주의 사상은 신학적으로 성경을 못 믿게 하는 이단 사상입니다. 대한민국은 태생이 북한 공산당, 중국 공산당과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공산주의 사상의 공격이 심합니다. 민주당, 민노총, 대진연, 북한, 중국은 같은 편입니다. 민노총은 북한의 지령을 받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대진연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대놓고 김정은을 찬양합니다. 민주당은 민노총과 연합합니다. 민주당, 민노총, 대진연, 북한 공산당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합니다. 중국 공산당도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중국 간첩을 잡으려고 합니다. 민주당은 중국 간첩 잡는 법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민주당, 민노총, 대진연, 북한, 중국은 공산주의자들입니다. 민주당은 국가보안법 위반 전과자가 19명으로 모든 정당 중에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국가보안법 위반은 간첩활동을 한 것입니다. 간첩활동을 한 사람들이 국회의원으로 23명이나 있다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사실인데요. 한 명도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사실에 사람들이 안 놀라는 것이 더 놀라운 일입니다. 민주당은 공산주의자들의 모임입니다. 차별금지법도 민주당이 추진합니다. 차별금지법은 동성애가 죄라고 말씀하시는 성경을 불법책으로 만듭니다. 이 사실을 듣고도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성도가 아닙니다. 이제라도 알았으면 돌이켜야 정상입니다. 우리 인천 온누리교회의 장로가 민주당 국회의원입니다. 이름은 정일영입니다. 무려 민주당 국회의원이 온누리교회의 장로인 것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이 장로하면 안 되냐고요? 안 됩니다. 공산주의자들의 모임에 속한 자가 어떻게 교회의 장로가 될 수 있습니까? 정일영의 인천 연수을 지역구는 국민의힘 민경우 의원과 경합을 했던 지역구입니다. 부정선거 의혹이 있는 지역구이기도 합니다. 정일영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이후 법을 하나 발의했는데요. 대통령 증거인멸 방지 위한 형사소송법 개정안이었습니다. 이 법은 군사상의 비밀 이유로 대통령이 압수수색 거부를 못하게 하는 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극명하게 대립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정일영은 이 법을 대표 발의한 자입니다. 법을 발의하는데 이름을 올리는 정도가 아니라 대표 발의를 하는 것은 아주 다른 것입니다. 아주 극단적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대립하고 탄핵을 시키려는 자입니다. 그냥 민주당 국회의원 자리에 있는 정도가 아니라 골수 민주당원입니다. 골수 공산주의자입니다. 정일영은 골수 공산주의자인 김어준 방송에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 계엄날 있었던 일을 가지고 얼마나 웃고 떠드는지 모릅니다. 제가 김어준 방송에 나와서 웃고 떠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재훈 담임 목사님이 김어준 방송에 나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온 교회가 난리가 날 것입니다. 저나 목사님이나 온누리교회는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온누리교회 장로도 교회와 한 몸입니다. 그런데 온누리교회 장로가 성경의 뜻이 아니라 공산주의자 김어준과 뜻이 같습니다. 정일영의 유튜브 채널을 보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이라고 썸네일에 보이시나요? 그리고 정일영은 저 같은 유튜버를 극우 유튜버라고 합니다. 극우 유튜버들 세무조사해야 한다고 합니다. 복음 전하고 반공운동하는 저를 정일영은 극우 유튜버라고 다 없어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정일영은 중국 간첩 잡는 법을 반대하고 있는 자입니다. 대한민국 국익을 해치고 있는 공산주의자입니다. 이걸 가지고 그래도 공산주의자는 너무 심한 말이라고 하는 온누리교회 목사님이 있으면 저는 목사로 대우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자가 교회에서 장로로 대표 기도를 합니다. 분명히 교회 근처에 동네방네 내란수괴 윤석열이라는 플랜카드를 여기저기 달고 왔을 것입니다. 아마도 하용조 목사님께서 계셨으면 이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습니다. 당신 민주당에서 탈당해. 거기 공산당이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민주당 반대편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싸워. 그렇게 못할 거면 장로직은 내려놔. 교회 지도자로서 자격이 없어. 조용히 티내지 말고 신앙생활해. 예수님부터 믿어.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온누리교회 목사라면 이렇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들, 이 한 영혼이 시험에 들까봐 이런 말을 못하는 것입니까? 제가 들은 경우만 정일영 이 사람 때문에 시험 들어서 교회를 나간 사람만 몇 사람 됩니다. 온누리교회 목사님들, 장로님들, 제가 어려운 개념을 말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툭 치면 반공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반진화론, 반공산주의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이 그걸 안다니까요. 교회는 무조건 반공인 것을 공산주의자들이 압니다. 근데 온누리교회가 공산주의 국회의원을 장로 자리에 두고 있다는 것은 용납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지도하고 치리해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가 다 부족하지만 교회를 대표하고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자들은 기준이 더 높아야 합니다. 공산주의는 신학적으로 배격해야 할 이단 사상입니다. 공산주의자가 온누리교회의 장로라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현재의 민주당을 지지하면 안 됩니다. 이것을 지도하지 않는 것은 교회의 책임입니다. 교회는 성도가 공산주의에 속지 않도록 가르쳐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념 전쟁이 아니라 영적 전쟁입니다. 이걸 모르면 성도를 가르칠 영적 지식이 없는 것입니다. 알고도 가르치지 않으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은 목회를 하면 진리도 중요하지만 사랑이 우선이라는 말을 하는 목사님이 있는데 그건 틀렸습니다. 진리를 명확하게 있는 그대로 먼저 가르치는 것이 사랑입니다. 본질적인 사랑이 성경을 그대로 가르치는 것입니다. 돌봄, 구제, 공감 등은 비본질적인 사랑입니다. 교회 리더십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것은 경악할 노릇인 것입니다. 이것은 신천지가 잠입한 것보다 더 위험한 일입니다. 이건 다른 것이 아니라 틀린 것입니다. 공산주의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것을 보는 눈도 없는 자들은 목회를 하면 안 됩니다. 더군다나 민주당 의원이 우리 온누리 교회의 장로라는 것은 정신이 나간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이 뜻에 반대하는 목사가 있으면은 네가 이 뱀 같은 자를 잘도 받아주고 있구나 라고 말하며 싸울 것입니다. 민주당은 공산당입니다. 그것을 보지 못하는 것도 자격이 없는 목회자이고 알고도 적극적으로 가르치지 않는 것은 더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